안녕하세요. 시즌 3가 3500점 턱걸이로 끝났습니다. 근데 1시즌 때보다는 그리고 2시즌 때보다는 조금씩 더 나아진 것 같아서 나는 만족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Tracer 점멸로 어디 어디 갈 수 있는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누비스부터 먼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여기 원래 점멸 두 번으로 와집니다. 여기.
시간 딱 맞췄어.
네, 점멸 두 번으로 와지는데 아무튼 그렇고요. 여기를 올라갈 때 그냥 이렇게 점프로 하면 잘 안 올라가지고 약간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올라가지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가고, 여기 이제 위도우가 자주 있으니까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서 왔다 그러면 여기로 점멸
무장 출발!
해가지고 여기로 올라가서 <laughs> 점멸 한 번만 하면 올라가지니까 여기서 올라가지는 거는 하고, 여기 아나가 자주 있잖아요. 아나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총 쏘는 척 하다가 총알 가는 척 하고 이렇게 가서 잡는 방법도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막 싸우고 있는데 이제 거의 다 끝나갈 쯤에 여기 막 두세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럼 제가 잡으러 올라가야 되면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 이제 우리가 처음에 들어오면 한타 시작을 할 때 제가 이렇게 먼저 들어와 가지고 막 흔들다가 여기로 도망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싸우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올라가서 싸워도 되고, 여기 아무도 없어도 돼요. 근데 제가 여기 올라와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얘네는 많이 신경 쓰이고 저 죽이기도 힘들고, 여기 큰 힐팩도 하나 있으니까 좀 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여기를 원래 점프로 올라와지는데 점프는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여기서 점프를 해가지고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대치를 해도 되고, 원래는 여기로 올라갈라 했는데 떨어졌어요.
다시 가볼까?
여기도 올라가죠. 그리고
죽이는데!
또 여기 꿀팁, 여기를 올라갈 수 있어요. 그냥 점프로 안 올라가는데 여기서 점멸 한번 쓰면 올라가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와가지고 저기로 올라가려면 이걸 또 해야 돼. 저도 이거를 다 알고는 있는데 연습은 안 해가지고 여기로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완전 끝에쯤에 해가지고 점프해주고, 아씨,
자, 어디까지 했더라?
점프해주고 여기로 올라갈 수 있어요. <laughs> 이 쓸데없는 것 같지만 심심할 때 한 번씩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얘네 들어오면 펄스폭탄 던져주던지
시간 다 됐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 쓸데없는 거 하나, 여기서
시간 딱 맞췄어.
한 번에 되는 게 없네요. 여기서 점멸 3번, 네,
다시 가볼까?
그리고 여기서 점멸 1번, 그리고 여기서 내 끝에서 해야 돼요. 끝에서 여기로 점멸 1번, 그리고 코 쪽으로 해서 점멸 1번, 이렇게 영상 아누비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죽이는데!
다음에는 왕의 길이나 하나무라 같은 맵으로 한번 해서 올게요. 아, 여기도 있다. 여기 올라가줘요. 자리가 여기 좀 애매하죠. 근데 올라갈 수 있고요. 여기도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서 좀 뻐기고 있다가 그게 되고, 이거 저 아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여기 타지거든요.
그냥 이렇게 와도 되고 뭐 점멸로 와도 되고. 근데 여기까지 오면 거의 여기 누가 올라가 있지 않는 이상 여기나 거의 걸리지 않기 때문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하나 팁은, 저도 이거 잘 안 써요. 알고는 있는데, 여기서 막 싸우다가 한타를 우리가 잡으러 나가야 될 때 여기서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꿀팁이죠. 이 벽도 저 통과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꿀팁입니다, 여러분.
죽이는데.
아무튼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고, 또 4시즌 되기 전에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